보스는 아니죠?
돈 아니야.
아, 올라간다. 그 이 층 올라갔어요, 한 명? 한 번씩 왼쪽, 왼쪽, 아니, 오른쪽, 오른쪽. 올라왔어요. 이 층 올라갔어요. 아직 있다. 아이고, 떨어졌네.
네.
제가 떨어졌네.
나이스.
목표를 포착했다.
아이,
나이스. 일로 오세요.
응. 얘 천만 좀 주고.
탄도 제가 다 먹었어요.
아,
보정기. 어, 구상 아까 저기 떨어뜨려 놨는데.
아, 그래요?
좀 털다가 가도 돼. 아니네. 많이 머네. 가면서 털어야겠구만. 약방 가시죠, 약방. 여기. 털렸네? 저 이거 보시 털었나봐.
구상 필요하신 분 하나 드릴 수 있어요.
저 한 개랑 한 개만.
야,
감사합니다.
차 있으면 차 타고 찔러야 될 것 같은데?
와, 여기 독사의 확인. 아,
하필 톡샷 있네.
예.
나무?
붕대라도 먹어야 돼, 이제.
저 구성 세 개예요.
오.
저 한 개만요.
안개야, 거치지 말아라. 아, 여기 좀 안 틀렸다. 아, 틀렸는데 구상이 많네. 저 구상 세 개예요, 여러분.
에이.
아, 수. 진통제 필요하신 분.
난 있음.
아, 죄송, 죄송.
제 일 평집 맞다, 일 평집.
어, 오케이, 오케이, 확인.
아, 확인. 볼까요?
한 명?
한 명. 아니, 아니.
아니, 아니, 아니. 일 평집 앞에 또 있거든요?
잠깐만.
싸울 것 같은데. 아, 저 앞에 있다. 한 팀.
오른쪽?
왼쪽, 왼쪽.
그렇게
단번에 끝났는데? 여기? 이제 붙어도 될 것 같아요. 이제 싸울 때?
줄일게요.
음, 어떡하냐?
여기 아까이. 앞에 기절.
가만 있어. 바위 뒤까지.
나이스.
제가 살릴게요.
네.
왼쪽 없나 본데?
아니요, 저기 있어. 앞에 그,
어, 이거 가기가 애매하다.
한 명 건너와요.
아, 확인. 둘이야, 둘. 뾰족돌.
둘.
화면 기절. 여기 왼쪽 끝? 어?
고!
어, 나이스.
에어.
야!
아, 우리 위치 너무 잘 잡았어, 지금 해요.
입수! 유후!
나이스, 나이스.
각 벌린 것 봐. <laughs> 우리 각 벌린 것 봐, 지금.
아, 저 도는 거 전문인 것 같아요.